자, 오늘 크로노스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기 때문에 영상 추가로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거래량이 1억을 넘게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올라준 코인, 이 크로노스 코인. 오늘도 11% 급등까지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전일 고점 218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종가가 윗꼬리가 나오면서 살짝 눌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 보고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의 이 폭등 구간 언제 마무리되는지, 여러분들은 언제 익절을 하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조금 말씀을 드릴 거고, 여전히 21선과 61선 강력하게 위로 돌파한 채 상방 돌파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단타형 코인이 아니고 이 크립토닷컴의 메인 코인입니다. 글로벌 거래소이자 이 비자 연동 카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이고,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이 플랫폼에서 수수료 결제, 그리고 staking, 혜택 연동 등 실사용 기반이 굉장히 강한 코인입니다. 최근에는 이 DeFi와 GameFi 진출이 확장 발표되면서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반등이 계속해서 선반영돼서 이어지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크립토닷컴 내에서 크로노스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벤트를 진행할 발표를 제가 내부적으로 확인을 했는데요. 이 이벤트 지금 공시로 터진다고 하면은 단순한 200원대가 아니고 300원 넘어가지고 400원까지도 충분히 쏠 수 있는 지금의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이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2차 급등 타이밍, 그리고 나는 언제 익절해야 되는지 이 익절 타이밍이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계속해서 고민하기 어려운 문제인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내부적으로 저희 팀원분들과 여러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대응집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바로 이 자료고, 말씀드린 것처럼 크로노스 코인만을 위한 맞춤형 대응 자료 움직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목표가, 익절 타점, 2차 상승 시점이나 고래들의 자금 추적, 다양한 내부적인 기밀과 호재까지 모두 포함해서 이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구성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크로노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나쁠 거 하나 없는 자료라고 자신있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료집으로 수익 좀 확실하게 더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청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연락주시는 순서 맞춰서 바로 수익 볼 수 있는 이 자료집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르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action plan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VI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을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